오일 오후 여섯 시 수요일입니다. 베트남 코로나 예방통제 국가위원회 발표에 의하면 오늘 베트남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사십일 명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베트남 중부 다낭 삼십사 명을 비롯하여 북부 랑선 네 명, 박장 두 명, 남부 동나이성 한 명 등 베트남 코로나 확진자 총 칠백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 박장과 랑선 두 지역은 처음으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베트남 코로나 관련 정부 발표는 하루 두 차례씩 오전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합니다만 긴급시 오전, 당일 오전 아홉 시에 추가로 발표할 때도 있어요. 이 방송에서 하루 확진자 수가 시간별 정부, 정부 발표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확진자 총 인원수는 베트남 보건부 발표에 따른 것으로 정확합니다. 추가로 베트남에서 코로나 검사를 두세 번 하는데요. 일 차 음성 판정을 받더라도 이 차에서 양, 양성 판정, 그리고 일 차 양성 판정이었지만 이 차에서 음성으로 바뀌는 사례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사례가 종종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최근, 그리고 최근 베트남에서 짧은 기간 동안 급속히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어, 베트남의 코로나 검사 역량이 어느 정도 될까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한 점입니다. 어, 베트남 코로나 예방통제국가위원회 회의에서 부득담 베트남 부총리는 지난 사월 발생한 일 차 확산 당시와 지금은 다르다며 사회적 격리를 베트남 전국으로 확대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다낭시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이 차 확산 상황이 병원, 지역사회, 경제에 매우 심각한 영향을 주고 있다며 전염병 예방에 있어 우리가 가장 부족한 점에 집중해서 안정적으로 통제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트남 부득담 부총리가 이번 이 차 코로나 발생으로 사회적 격리를 전국으로 확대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다낭처럼 확진자가 늘어나면 지역 단위별 봉쇄 상태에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